재물도 연기한다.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돈을 쓰면 연기에 의해 쓴 만큼 다시 들어오지만 도박이나 나쁜 일에 돈을 쓰면 연기에 의해 쓴 만큼 빠져나간다. 힘들게 번 돈을 쓰지 말아야 할 곳에 함부로 쓰면 쓴 만큼 돈이 빠져나가고 어려운 사람을 돕거나 바른 곳에 쓰면 쓴 만큼 돈이 다시 들어옵니다. 왜냐하면 재물도 연기하기 때문입니다. 주변에 보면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은데 돈이 없어 쩔쩔매거나 항상 빌려달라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. 그런 사람은 분명히 돈을 도박이나 헛된 곳에 쓰고 있을 겁니다. 돈을 빌리는 사람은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돈을 빌리러 다닙니다. 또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기는 하는데 이상하게도 돈이 모이지 않는다고 투덜거립니다. 이 또한 돈을 잘 쓰지 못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. 그런 이는 돈을 버는 재주는 있으나 돈을 잘 쓸 수 있는 지혜가 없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돈을 많이 모으려면 먼저 돈을 낭비하지 않고 어디에 어떻게 적절하게 쓸 것인가를 궁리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. 돈도 연기에 의해 들어오고 연기에 의해 사라지기 때문에 부자가 되려면 돈을 버는 것보다 낭비하지 않고 잘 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